오늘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제가 저자했던 사회적 경영론에 나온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고 말한 이래 인간은 사람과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여러 활동이 일어나며 그 과정에서 오해 또는 이해 또는 갈등, 조화, 불행, 행복, 정의 등등 여러 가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역사적 경험에서 인간은 개인이 자신과 사회에 대한 권리와 동시에 책임이 있듯이 사회에 대해서도 권리와 사회적 책임이 있음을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의는 종교와 변화와 근세 사회 문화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하게 된 것입니다. 사회적 책임은 근래에 국가나 기업이나 지켜야 할 내용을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ISO 사만 오천일 또는 이만 육천에서는 근로자는 노동의 책임이 있고 표준 책임의 논상에 되는 환경인권, 노동관행, 조직, 지배구조를 기업인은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근대에 와서 사회적 책임이 있음을 알고 있는 내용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매우 많습니다. 그에 따라서 최종 평가는 이에스지라는 평가라는 개념으로 기업을 평가하게 되고 또는 에스알이라는 표준에 따라서 기업은 경영하게 되어 있습니다.